세상에 상식적인 사람만 산다면 이런 영상은 볼 필요도 없을 겁니다. 친절하게 베풀면서 걱정 없이 살아가면 돼요. 근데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세상은 그런 곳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친절하면 호구된다, 잘해주면 얕잡아 본다, 이런 말을요, 초등학생, 중학생도 하는 시대입니다. 그렇다고 죄다 불친절하고 센 척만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나 혼자 사는 게 아니니까요. 이 애매한 경계선에서 하는 줄타기가 너무 스트레스여서 스스로 악역의 길을 가는 사람도 있어요. 제 주변에도 성격 진짜 안 좋은 친구 중에 과거에는 엄청나게 착하고 순했던 유형 꽤 많습니다. 상처받아서 내 모든 친절한 면을 포기하는 분도 있다는 겁니다. 이 회의감을 계속해서 겪다 보면 친절은 무의미한 일이다, 이렇게 많이들 결론을 냅니다. 저도 어느 정도는 공감을 해요. 근데 이렇게 친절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찾아보시고 학습을 하실 정도면 한 번이라도 이런 경험 있는 분일 겁니다. 내가 먼저 베푼 친절로 인해서요, 일 번 좋은 관계를 만들어 본 경험이 있으시거나, 이 번 사회적인 지지나 도움을 받아보셨거나, 삼 번 제일 중요한 내면에서 일어나는 큰 기쁨을 느껴보셨기 때문에 나쁜 사람한테 이용당하는 리스크는 줄이면서 내 친절의 범위는 넓혀가는 방법을 찾는 과정에 계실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더 나아가서 진정한 친절을 서로 안심하고 베풀 수 있는 관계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도 제 경험을 통해 설명드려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내 친절의 평균점을 찾아야 합니다. 친절의 평균이라는 개념을 만들면요, 벗어날 수 있는 게 있어요. 이 사람한테는 친절할까? 아니면 불친절할까? 이 모호한 영역에 올라타서 고심하면서 외줄타기를 하는 게 아니라요, 내 친절의 기본 값을 설정해서 누구에게나 공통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사는 게 좀 편해지는 거죠. 그럼 어떻게 이 평균점을 찾느냐가 중요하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친절에 감정이 없으면 됩니다. 더 노골적으로 말씀드리면요, 기계처럼 정해진 친절 매뉴얼을 뱉고 반복하는 겁니다. 내가 아는 백 개의 친절이 전부 다 진심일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들어보시니까 너무 비인간적인 것 같나요? 그러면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백화점 가면요, 정말 친절하게 나를 대해주죠. 다음에 또 찾아가도 똑같이 친절해요. 정말 대단합니다. 근데요, 이게 그분들 인품이 너무 좋고 선한 사람이어서만 그럴까요? 아니면 내가 모두에게 존경받아야 할 위대한 사람이어서 그런 걸까요? 아닌 거 다들 아시잖아요. 친절해야 그곳에 오래 머무르고 싶고 또 가고 싶고 물건도 많이 사잖아요. 이분들은 고객 응대 매뉴얼이 있는 겁니다. 근데요, 우리가 백화점 직원분들 친절한 거 보고 저 가식적인 인간, 나를 속여먹을 사람, 이렇게 생각하나요? 그런 분은 많진 않을 겁니다.
대부분은 기분이 좋죠. 왜냐하면 친절이나 예절, 공공문화 이런 것은요, 애초에 인간의 본성대로 자연스럽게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의지적으로 노력을 하고 스스로 절제를 해서 표현을 예쁘게 가공한 형태에 가까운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오히려 이게 인간이기 때문에 가능한 행동입니다. 그래서 초반의 친절이라는 건 좀 계획될 필요도 있고요. 매뉴얼이 세팅이 되어 있는 것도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디 가서요, 이 사람 좀 마음에 안 들어도요, 합당한 영역에서는 와, 괜찮은 의견이네요, 개성 있어요, 이런 인정의 표현도 할 줄 알아야 하고요. 좀 사이가 불편한 사람한테도 먼저 악수도 건네고 이런 것도 필요합니다. 계속 알고 지내다 보니까 이 사람 완전 나랑 맞는 사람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 숨겨진 가능성을 위해서 좀 형식적인 친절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렇지 정말 쉬운 거예요. 그냥 외워놓고 말로 뱉으면 됩니다. 이 평균의 친절이 필요한 이유는 우리가 사람 한두 번 봐서는요, 나를 등쳐먹을 사람인지 호구로 잡을 사람인지 내 진짜 파트너가 될 사람인지 파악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나는 사람 한 번 보면 알아, 이런 건요 좀 위험한 생각이에요. 세네 번 정도 밥은 먹어봐야 이 사람이 종업원한테는 어떻게 대하는지 또는 식사 후에 더치페이도 좀 하고 이런 사람인지 알 수가 있고요. 대화도 한두 달은 나눠봐야 언행일치는 되는지 최소한 말하는 건 일관된지 파악이 됩니다. 사람을 길게 봐야 그래도 좀 안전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사람을 긴 기간 동안 파악하려면 언제나 똑같이 힘들이지 않고 베풀 수 있는 친절의 기본값이 필요합니다. 근데요, 왜 사람을 만나는데 이렇게까지 절차를 만들어야 하는지 이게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도 분명 있을 겁니다. 복잡하게 뭘 그러고 삽니까? 사람이 진실하게 살아야죠. 이런 의문 당연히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 예시를 들어볼게요. 관계에 있어서요, 시간과 분별이 필요한 이유는 내가 친절할 만한 이유가 없는 사람이 섞여 있기 때문입니다. 부당한 목적이 있는 사람, 나를 이용해 먹고 사기치려는 사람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근데요, 이런 부류들은 기본적으로 급합니다. 왜냐하면 사기에도요, 효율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한번 들어보세요. 만약에 사기꾼이 월 매출 백만 원을 내고 싶어요. 그리고 사기칠 대상이 저라고 해볼게요. 그럼 단순 계산으로도 이 사기꾼이 따져봐야 하는 것은요, 투자 금액과 기간 대비 마진입니다. 첫 번째로요, 저한테 잘 보이려면 밥도 사주고 선물 사주고 이런 거 해야 되잖아요. 이 투자 금액이 적을수록 사기로 벌어들이는 마진은 높아지겠죠. 두 번째로, 저한테 사기치려고 투자하는 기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경제성이 좋겠죠. 이 사람 일당이 팔만 원이면 적어도 일, 이 주일 안에는 저한테 사기치는 걸 성공을 해야 이익이 좀 있는 거예요. 백만 원을 사기치는데 막 몇 개월씩 투자하는 사람이면 머리가 좀 안 좋은 겁니다. 사기치지 말고 그냥 열심히 살아야 돼요. 그래서 의도가 있는 사람은 보통 관계를 지나치게 빨리 발전시키려고 하고요. 호감을 얻는 방법도 파격적인 면이 있습니다. 이렇게 의도가 있는 사람을 가장 편하게 떨쳐내는 방식이 친해지는 기간을 아주 길게 잡는 겁니다. 만일 내가 좀 눈치가 없는 편이다? 그러면 삼 년 정도는 아, 이 사람 잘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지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내 기본 친절이 있어서 리스크도 줄이고 두루두루 사람을 알게 되면 그 중에는 정말 괜찮은 사람도 있어요. 이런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친절의 패시브를 가지고 가야 하는 겁니다. 이때 자연스럽게 친해지게 되고 마음에 드는 관계를 만나면 하지 말라고 해도 자동으로 나오는 게 진심에서 나오는 친절함입니다. 내가 평소에 하던 것보다요 좀 더 챙겨주기도 하고요. 나름대로 내가 손해를 보고 상대방에게 이익을 몰아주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서 핀트가 안 맞고 오히려 멀어지는 일이 있어요. 일 번 내가 손해를 보면서 상대에게 친절하고 선의를 베풀었는데 이 번 상대는 그런 식의 친절은 원하지 않고 오히려 싫어하는 경우입니다. 낯설지만은 않은 상황이죠. 좀 더 구체적으로 이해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제가 어떤 분 집에 초대받아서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요. 건강 주스, 웰빙 간식에 관심이 많은 분이어서요. 주변에 이런 거 퍼주는 낙으로 그렇게 사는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하루는 비트랑 양파를 넣은 무슨 즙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웬만한 건 다 먹는데 비트를 좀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많이 먹고 와서 괜찮아요 라고 정중하게 사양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분 만나면서 처음 듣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요즘 애들은 감사할 줄을 모른다. 이런 거 해주는 거 귀한 줄 알아야 하는데 버릇이 없다는 둥 뭔 이상한 소리를 자꾸 하길래 그때부터는 좀 멀리 합니다. 사람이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친절을 베풀다 보면요, 보상받고 싶은 마음, 응당 상대에게서 나와야만 하는 태도, 이런 걸 기대를 하게 됩니다. 이때 상대가 원하면 상관이 없는데 원하지 않는 경우에는 반응이 시원치 않게 나오겠죠. 그럼 베푼 사람한테서 억울한 마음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해줬는데 너는 왜 그래? 이런 반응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누가 잘못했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아무리 좋은 마음에서 시작이 돼도 과도하면 자기 자신한테 독이 된다는 겁니다. 아리스토텔리스 윤리학에서 말하는 메소테스가 이걸 가장 잘 설명하는 것 같아요. 한문 번역으로는 다들 잘 아시는 중용이라는 표현입니다. 부족하거나 지나침이 있으면 본래의 의미를 잃는다는 거예요. 운동이 부족하거나 지나치면 체력이 오히려 저하가 되고요. 음식도 부족하거나 지나치면 건강을 해친다고 표현합니다. 이런 표면적인 것만이 중용은 또 아니죠. 용기라는 것, 이것 자체는 좋은 거지만 너무 부족하면 비겁한 사람이 되고요. 너무 과하면 무모한 자가 됩니다. 쾌락도요, 너무 지나치게 추구하면 방탕하게 되고 반대로 모든 쾌락을 피하면 촌뜨기들처럼 목석과 같은 사람이 된다고 아리스토텔레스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친절도 마찬가지란 거죠. 너무 불친절하면 기회를 잃고 강팍한 사람이 되고요.
과도하게 친절하면 그게 돌려받고자 하는 욕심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진정한 친절함을 베풀기 위해서는 이 진정함과 친절함을 분리를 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하고자 하는 친절함의 표현 레벨을 높이기 이전에 내 진정함의 레벨이 균형 있게 높아져 있는지 확인을 한 번쯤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세 가지 정도를 패스하면 진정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건 제 기준이니까요. 나름대로 참고해서 여러분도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 번은 내가 도와주는 걸 상대가요, 죽을 때까지 모르더라도 상관이 없는가. 이 번은 내 친절에 상대방이 부정적으로 반응해도 괜찮은가. 삼 번은 내 친절이 상대에게 아무런 의미 없을 수도 있는 걸 인정할 수 있는가. 이게 어떤 질문이냐면요, 임마누엘 칸트 윤리학의 인간을 수단으로서가 아닌 목적으로 대우하라 라는 주제와 연관을 시킨 겁니다. 진정한 친절은 타인의 자율성을 침해하지 않고 상대방의 결정과 자유를 존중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상대가 내 이익을 위한 도구가 되지 않을 때 순수한 친절이 된다는 거예요. 내가 베푸는 것이 온전히 상대를 위한 것이 될 때, 그리고 상대방도 나한테 그런 친절을 베푸는 관계가 되었을 때 우리가 처음 이야기 나눈 진정한 친절을 서로 안심하고 베풀 수 있는 관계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내 모든 태도가 이렇게 온전할 수는 없겠지만요, 열 번 중에 한 번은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모든 사람하고 이런 관계가 될 수도 없습니다. 백 명 중에 한 명만 이런 관계 있어도요, 성공한 거라고 생각해요. 이런 사람은 서로 믿고 의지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중에는요, 사람한테 잘해줬다가 뒤통수 맞고 누군가는 크게 배신당해본 분도 있을 겁니다. 솔직히 제가 그 내면을 다 이해할 순 없겠지만 그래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여러분이 과거에 가졌던 그 친절함을 버려둘 게 아니라 새로운 방향과 전략을 가지고 다시 시작해 보셨으면 합니다. 세상에는 내가 아직 만나지 못했을 뿐이지 좋은 사람도 많이 있고요. 작은 오해 때문에 일시적으로 안 좋은 관계가 되는 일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숨겨진 기회들을 찾기 위해서 이번 내용들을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그 친절의 시행착오를 줄여나갈 수 있는 내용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내용 받아보고 싶은 분이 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